나의 상한 감정을 나의 의지로 참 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부음받을 때 어느 순간 상한 감정이 치료되는 것을 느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자기가 오셔서 목숨값을 줘버리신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죽고 우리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얘기예요. 십자가의 사랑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해서 내 목숨을 바쳐서, 우리의 인생은 목숨을 바친 값, 목숨값이다 이런 얘기거든요. 저는 하나님 묵상하고 예수님 묵상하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서 목숨을 바쳤다는, 목숨값으로 나를 사셨다는 얘기가 뭐 일억짜리, 십억짜리, 백억짜리 인생이 아니고 나는 예수님짜리라는 인생의 이 믿음의 고백이 생기니까 여러분, 이게 세상 은혜가 되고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함부로 여러분의 인생을 평가절하하시거나 폄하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이 세상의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뭐냐니까 사랑 안에 거하고 사랑의 언어를 하고 사랑의 행동을 하고 그, 그 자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의 사랑을 회복하십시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값을 치르고 사신 목숨값들이십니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십시오.